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백십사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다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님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에스라 삼 장 십이 절 말씀. 에스라 삼 장 십이 절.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아멘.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바벨론이 멸망하고 페르시아가 세계의 패권을, 당시 근동지방의 패권을 차지했습니다. 페르시아의 왕인 고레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는 명령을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만 이천여 명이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기로 작정한 후에 흩어져서 각자의 성읍에 살았습니다. 그렇게 칠 개월째 살다가 이제 예루살렘 성전 터에 다시 모였습니다. 모여서 번제를 드리고 이제 제사 드리기를 시작했고 초막절 명절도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레바논으로부터 백향목을 들여오고 하나님의 전 터를 놓았습니다. 하나님의 전에 터를 놓고 나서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을 완전히 지은 게 아니고 그 터만 놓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인 반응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이전 성전을 보았던 어르신들은 그 옛날 성전과 지금 터 놓인 것을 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들의 눈물은 옛날 성전에 비해서 너무 초라해서일 수도 있고 옛날 성전의 그 무너진 모습이 다시 회한이 떠올라서 이제야 우리가 다시 터를 놓게 되었습니다 하며 대성통곡하는 그런 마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 사람은 그것을 보고 기뻐했다 그랬어요. 이 사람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도 옛날 성전을 보지 못했던 사람들, 또 페르시아 땅에서 태어나가지고 포로 이 세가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그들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왔으니까 성전의 터가 놓였으니까 이제 우리의 일이 시작되었다 하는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터를 놓고 나서 어쨌든 회한과 이 기쁨, 눈물과 함성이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시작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회복이다. 이스라엘 성전의 역사가 회복되는 것이고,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역사가 회복되고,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과의 단절을 끊고 다시 이음을 시작하는 회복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회복하는 것은 때로는 감동적인 것이고 기쁨이 있는 것이고 때로는 회한과 눈물이 있는 아픔입니다. 회복한다고 해서 그냥 늘상 즐겁고 행복할 수만은 없습니다. 우리 교회 예배가 회복됐는데 기쁘죠? 예배가 다시 드릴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그런데 빈자리를 보면 예전에 코로나 이전에 예배했던 사람들, 그래도 칠십 명, 팔십 명 이 부 예배 때 차서 예배 드리던 모습이 생각이 나죠. 그 모습을 아는 우리는 마음이 아픕니다. 회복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렇게 마음 아픈 일이기도 한 것입니다. 감동적이고 기쁜 일이지만 회복하는 것은 첫걸음이 예전하고 똑같이 바로 회복되는 것은 없어요. 예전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은 보잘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보잘것없는 첫걸음이 시작이 되고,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창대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물론 욥기에는 이거는 다른 의미로 쓰인 말이긴 합니다만 그 말만 떼어놓고 우리가 좋아하니까 어쨌든 욥기 팔 장 칠 절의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인용한다고 하면, 우리의 회복은, 우리의 회복의 시작은 미약하였지만 이 회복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날은 눈물이 아닌 온통 함성과 기쁨으로, 감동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될 것이다. 우리도 그런 꿈을 꾸는 것이고 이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사람들도 그런 꿈을 꾸는 것입니다. 어쨌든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회복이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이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시작이고 교회의 새로운 시작이고 사람과의 관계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 심령이 메말랐던 우리의 심령이 이 비가 왔을, 요즘 정말 큰 가뭄인데 비가 왔을 때 말랐던 논밭이 물이 스며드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스며드는 놀라운 역사의 시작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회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몸은 여호와의 성전이다 그럽니다. 우리 마음이 또한 여호와의 성전입니다. 이 코로나로 인해서 또한 우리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로 인해서 우리의 성전이 무너진 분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 마음에 다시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전의 터가 놓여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고 단절되었던 관계들이 회복되어지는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은총입니다. 회복은 주의 은총입니다. 내가 회복하자 해서 회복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많이 금년에는 회복해보자, 내가 이번에는 잘해보자 다짐을 합니까? 근데 우리 다짐대로 잘 됩니까? 안 됩니다. 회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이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실 때 우리는 회개하며 눈물을 흘리며 회복을 시작하게 되고 또한 기쁨의 함성을 지르며 회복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눈물로 시작하든 함성으로 시작하든 회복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우리 마음의 성전의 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코로나로 무너진 사람들의 마음과 사람들의 삶 위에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이는 눈물로, 어떤 이는 기쁨으로 그 역사를 시작하지만 곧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회복하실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은총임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회복의 첫걸음을 이제 예배에서, 우리 삶에서 시작하고 있사오니 이 터가 잘 놓여지게 하여 주시고 마침내는 하나님의 성전이 우뚝 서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우뚝 서게 하시고 회복의 역사가 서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와 이 사회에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완성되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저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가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